약간 AI 기술에 대한 잘못된 이해로부터 출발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뭐 유튜브도 그렇고 관련되어 있는 AI 기업들이 와가지고 설명하는 것들을 들어보면 세상 만사 다 잘할 것 같거든요. 그런데 잘 되는 것도 있고 잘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잘 되고 뭐가 잘 안 되는지에 대해서 도입하는 기업 입장에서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될 만한 것부터 먼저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걸 하기 위해서 많이 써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뭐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한다 이것보다는 경영진도 그렇고 직원들도 그렇고 가장 가까이에 있는 챗GPT나 제미나이 같은 것들을 실제로 써보기도 하고, 뭐 저희는 클로바X 같은 것도 있긴 합니다만 실제로 써보면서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되는지부터 먼저 정확하게 알고 도입을 해야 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애당초 안 될 거를 이렇게 예산을 투입하고 시간을 투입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거 AI가 안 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 바로 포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흘러가는 게 가장 위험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쓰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명확하게 hallucination이라고 하는 잘못된 정보를 만들어내는 부분들이 굉장히 잘못된 정보가 제공이 됐을 때 대표적인 게 약간 뭐 의료 분야에서의 이런 것들이겠죠. 금융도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나중에 소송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해서 사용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어쨌든 데이터가 특히 외부의 AI를 쓸 때는 데이터가 밖으로 나간다는 걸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가도 괜찮은 데이터 중심으로 활용을 하셔야 된다. 즉, 이 생성 AI든 일반적인 AI든 AI가 돌아가는 메커니즘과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한계점을 정확하게 알고 사용을 해야지 그냥 만병통치약처럼 생각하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건 이게 안 되는 것들이 굉장히 빠르게 또 해결책들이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챗GPT 같은 생성 AI한테 최신 지식은 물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검색 엔진이 붙어가지고 최신 지식도 제법 잘 얘기를 해줘요. 출처까지 달아가면서. 그러니 현 시점의 AI가 할 수 있는 것들이 계속해서 빠르게 변해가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잘 follow-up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은 특히 생성 AI 기술 발전 굉장히 빠릅니다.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항상 현 시점에서 가능한 것과 한계점을 경영진이 어느 정도, 굉장히 디테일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고, 두 번째는 그냥 도입이 아니라 어떤 문제에 적용할지, 내가 풀고자 하는 문제가 뭔지부터 정확하게 도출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문제 정의가 되어 있어야 그 문제를 생성 AI 도입을 해서 제대로 풀 수 있는지 아닌지를 평가를 할 수 있게 되고, 그 AI를 만드는 데 필요한 추가 데이터도 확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 중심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 주셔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경영진분들께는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특히 중소 중견기업이면 더 그런데 투자 대비 효과를 고려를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기업이 투자할 수 있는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보고 가장 적합한 어떤 솔루션들을 도입하는 형태, 이렇게 의사결정이 되어야 되겠죠. 기업이 만약에 여유가 된다면 데이터도 충분하고 내부 인력도 충분하고 어떤 예산이나 규모 관점에서도 여유가 있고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면은 원래대로라면 각 기업이 자체적으로 생성 AI를 만들어서 확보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이유가 전 세계 최고의 연구자 중에 한 명인 뉴욕대 조경인 교수님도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생성 AI의 특징을 결정짓는 건 데이터입니다. 학습 데이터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떤 레시피로 만들어졌느냐가 AI의 능력치와 특성을 그대로 결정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오픈소스 모델들은 어떤 데이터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공개를 하지 않아요. 데이터 투명성이 없고 자연스럽게 AI 모델 투명성이 약합니다. 그래서 이 AI 모델이 오동작을 할 때 왜 그런 동작을 하는지를 분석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 AI를 고치는 방법 또한 데이터로 고쳐야 되는데 데이터 레시피가 없으니까 어렵겠죠. 그래서 할 수 있다면 자체적으로 내재화를 해서 AI를 만들고 운영하는 게 좋습니다. 심지어 라이선스 문제도 있으니까요. 라이선스가 언제 바뀔지 모르거든요. 하지만 그게 어렵다고 한다면 AI를 잘 공급하는 기업과 파트너십을 통해서 진행하는 것도 맞고요. 다만 이 파트너십의 수준에 맞춰 들어가는 예산의 규모가 달라집니다. 해서 계속 동일하게 말씀드리는 게 각 기업에서 어떤 문제를 풀 거냐가 도출이 되면은 그 문제를 해결하는 솔루션으로서 필요한 투자 규모가 나오고, 그리고 그 전에 어떤 것들이 되는지를 공개되어 있는 무료 AI부터 써보면서 어떤 가능성을 타진해 보는 것, 이렇게 단계별로 나가는 게 특히 중소 중견 기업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이르든 늦든 생성 AI를 도입을 해서 생산성 향상 효과를 가지고 와야 국내에 있는 다른 경쟁 기업들이든 혹은 비슷한 산업의 글로벌 플레이어들이랑 경쟁이란 걸 할 수 있을 텐데, 그걸 하기 위해서 필요한 데이터를 저장하고 구축하고 운영할 수 있는 어떤 전체 시스템 혹은 파이프라인에 대한 준비를 차근차근 해 두실 필요는 있다. 투자가 여력이 되는 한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기본적으로 AI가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생산성 향상 효과 같은 것들은 당연한 거고요. 데이터가 축적이 돼 있어야 되고, 데이터 중심으로 의사결정과 프로세스를 운영할 수 있는 기틀이 AI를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이를 통해서 전체 시스템의 투명성이 높아지고 전체 프로세스 운영, 기업 운영에 있어서의 투명성이 좋아짐으로써 생기는 어떤 효율성이 좋아지면서 구성원들의 어떤 신뢰성, 의사결정에 있어서의 데이터 중심의 의사결정을 통해서 조금 더 정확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이런 것들, 그리고 AI를 통해서 외부에 있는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훨씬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툴이 생긴다는 거니까 의사결정에 있어서의 정확도 이런 부분에서의 도움을 확실히 더 많이 받을 수 있겠죠. 결국은 얼마만큼 적극적으로 적재적소에 우리가 쓸 수 있는 만큼의 투자를 통해서 AI를 활용하느냐가 어떤 중소기업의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인공지능에 대한 거는 비용이 아니라 투자 관점에서 봐야 되고요. 한꺼번에 모든 걸 다 transformation 하겠다라고 욕심을 부리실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중소중견기업일수록 더 그럴 것 같고요. 산업별로 조금씩 다를 것 같아요. 애당초 디지털에 굉장히 친화적인 산업이나 기업을 하고 있는 경우는, 예를 들면 소프트웨어 개발 기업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빠르게 도입을 해볼 수 있겠죠. 특히 프로젝트 관리라든가 어떤 개발, 소프트웨어 생성 AI 기반의 소프트웨어 개발 도구 이런 것들을 활용하면 굉장히 빠르게 많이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생성 AI 같은 AI 도구를 바로 도입하기 어려운 산업의 특성적인 측면에서 제조 AI 같은 경우가 약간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은 생성 AI가 잘할 수 있는 영역들 중에 사실 제조 AI라고 하더라도 보고서는 써야 되고요. 회의란 건 하지 않습니까? 이런 도입할 수 있는 부분들을 먼저 잘 발굴을 해 놓는 것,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새로운 기술들이 처음 막 등장을 할 때 이 기술이 실제로 대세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찻잔의 태풍처럼 가라앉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어쨌든 지금 기준으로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뭐 메타버스라든가 블록체인이라든가 굉장히 핫했지만 수면으로 살짝 가라앉았죠. 근데 인공지능은 약간 그 둘이랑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매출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고 이미 천문학적인 투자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산업에 들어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막 시작된 분야이다 보니까 이런 데서는 먼저 움직이는 쪽에서 기회가 더 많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그리하여 남들보다 좀 더 빠르게 움직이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물론 기업의 상황을 고려해서 적극적으로 도입을 해서 성공 케이스들을 찾고 그걸 통해서 데이터도 축적하고 경험도 축적하고 하는 것들이 각 기업들의 또 다른 경쟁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계속 축적이 되거든요.